저와 같이 사진 영상 하시는 분들은 맥을 많이 사용을 하시죠. 어, 그런데 윈도우와 마찬가지로 잘 관리한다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보시는 대로 이번에 새로 나온 Sonoma 업데이트에서도 용량이 부족해서 어, 지금 OS 업데이트를 못하고 있죠. 어, CleanMyMac X를 이용을 해서 어, 내 소중한 이 에스에스디, 내장 에스에스디의 저장 장치를 어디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지 바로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대로 단 몇 초 만에 바로 범인을 찾았죠. 어, 모든 사진은 외장 저장 장치에 들어가 있어야지 되는데 어, 요놈들이 여기에 숨어져 있었네요. 어, CleanMyMac X의 시각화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바로 Find를 열고 어, 간단하게 외장 저장 장치로 파일을 옮겨주니까 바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어, 또 어도비 포토샵이나 라이트룸 같은 어도비 소프트웨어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어, 포토샵 캐시 같은 것도 한 번에 삭제가 가능하니까 어, 여러모로 필수적인 그런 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렇게 전문적인 프로그램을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을 할 수가 있는 어, 방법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이시는 대로 이 링크를 어, 클릭을 하셔가지고 꼭 들어가셔야지 되고, 어, 들어가셔서 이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은 어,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유효 기간이 있기 때문에 어, 기간 내에 구입을 하셔가지고 꼭 할인 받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참고로 링크는 영상 설명란이나 어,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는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CleanMyMac X가 돈값을 진짜 하는지 어, 거기에 관해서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오늘은 CleanMyMac X라는 이 macOS 관리 툴에 대해서 한번 리뷰해 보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맥을 처음 딱 사가지고 써보면은 정말 빠릿빠릿하고 굉장히 빠른 체감 속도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사용을 하다가 보면은 점점 느려지기도 하고 이 엄청나게 비싼 이 내부 저장 장치가 어, 꽉 차가지고 뭔가 해볼 수가 없는 그런 지경이 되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윈도우와 마찬가지로 맥OS 역시 항상 세심하게 관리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어, 맥이라고 해서 개떡같이 사용을 하는데 항상 자기가 최상의 성능을 뽑아내는 그런 어, 마법의 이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어, 사용자의 항상 세심한 관리가 필요로 합니다. 어, 맥을 제가 처음 사용한 게 팔십칠 년도에 애플 투라는 어, 이 팔 비트 컴퓨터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디스켓을 막 넣었다 뺐다 하면서 어, 제가 처음으로 이 컴퓨터, 이 컴퓨터를 접해가지고 사용을 했고, 어, 그 이후에 시스템 오에스가 있었죠. 이 시스템 OS 시절을 쭉 지나가지고 어, 맥오에스의 마지막 버전, 마지막 버전까지 사용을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드디어 나온 OS X가 있죠. 이 OS X가 엄청나게 문제가 많았던 그런 놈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봐가지고 이게 굉장한 어, 오에스다, 이게 굉장히 편리하고 잘 만들어진 오에스라고 느끼겠지만은 처음에는 별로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게 엉망진창 개천만이었거든요.
쭈빼기.
아무튼 그 시절을 다 지나가지고 이 파워피씨라 그랬죠. 이 맥에서 자기가 자체 개발했던 씨피유를 포기를 하고 어, 인텔 맥으로 갈아타는 그 시점에도 어, 제가 맥을 계속 썼었고, 어, 인텔 맥에서 최근 다시 애플이 어, 전세계 일 위 기업이 된 만큼 어마무시하게 성장을 했죠. 그런 어떤 어, 자기의 역량을 바탕으로 어, 프로세서를 새로 개발한 게 이 M 프로세서잖아요. 이 노트북도 M 프로세서가 탑재된 노트북인데 어, 이 M 시리즈가 엠 원부터 해가지고 지금 엠 쓰리까지 나왔죠. 이렇게 저는 거의 뭐 맥의 역사와 거의 함께 했다. 맥 같은 경우에 윈도우보다 먼저 사용을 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그 어떤 시점에서 보더라도 어, 이 CleanMyMac X와 같은 이런 OS 관리 툴, 어, 이런 툴이 유행을 조금 타긴 했어요. 어떤 게 좋다, 저떤 게 좋다 이렇게 유행을 좀 타긴 했지만은 어, 맥 오에스와 항상 함께 하던 이런 관리 툴이 존재를 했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아무튼 요즘 만든 맥 오에스가 굉장히 잘 만든 건 사실이에요. 잘 만든 건 사실이지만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런 꾸준한 관리가 없다면은 맥도 엉망진창이 되고 에러가 막 튀어나오면서 어, 새 것처럼 빠릿빠릿하게 그렇게 사용할 수는 없어요. 어, 물론 맥 오에스에 대해서 완전 능통하다면은 이 터미널 명령어를 통해서 맥을 관리를 한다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만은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꾸준하게 이 터미널 명령어라든지 어, 기타 여러 가지 툴들을 배워가면서 어, 직접 관리한다는 게 결코 쉬운 일만은 아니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OS 관리 툴을 이용을 해가지고 내가 실제로 맥을 이용해서 작업하는 시간을 버는 거죠. 우리가 어, 맥을 이용을 해가지고 각자 전문 분야의 어떤 작업을 하는 거잖아요. 어, 그 우리가 맥의 이 전문가가 되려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 맥을 이용해서 어떤 작업을 하는 그런 시간을 번다는 그런 점에서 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그런 앱이다. 어, 이런 종류의 앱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맥 역사적으로 계속해서 이어져서 쭉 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CleanMyMac X의 중요한 기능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우선 어, 사용하면서 쌓여가는 불필요한 정크 파일들을 일일이 찾아서 삭제해주는 어, 청소 기능이 있다. 클릭 한 번으로 간편하게 어, 청소를 완료할 수가 있죠. 이 맛에 어, 돈 내고 프로그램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다음으로 맥 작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램 관리 기능이 있어요. 클릭 한 번으로 메모리의 여유 공간을 찾아서 어, 속도를 향상시켜준다.
어, 이 맥 오에스를 사용하면서 이 메모리가 부족하거나 메모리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굉장히 많죠. 어, 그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자주 램 관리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오에스입니다. 더불어서 CleanMyMac X는 실행 중인 모든 프로그램을 볼 수가 있으니까 어, 수동으로 켰다가 끄거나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죠. 어, 그 다음에 윈도우보다는 좀 덜하지만은 그래도 맥오에스에서도 악성 코드나 이 바이러스에 쉽게 감염될 수가 있습니다. CleanMyMac X를 통해 가지고 간편하게 이 악성 코드를 검사할 수가 있고, 어, adware나 스파이웨어 등 악성 소프트웨어를 검색해서 모두 어, 삭제할 수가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어, 더불어서 응용 프로그램을 찌꺼기 같은 걸 남기지 않고 어, 깔끔하게 클린 삭제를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일일이 각각 소프트웨어에 따라 가지고 어, 클리너 툴을 찾아서 설치를 하고 그걸 또 지우고 이러는 어, 번거로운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 물론 CleanMyMac X에서 직접적으로 바로 업데이트도 진행할 수가 있으니까 어, CleanMyMac X 하나면은 관리하는데 어, 충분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CleanMyMac X를 만든 이 MacPaw사 역시 굉장히 이 업계에서는 유명한 회사이고 어, 수천만 명의 사람들이 이용을 하고 있는 어, 신뢰도 있는 기업이다. 어, CleanMyMac X 같은 경우에 설명드린 내용뿐만 아니라 어, 활용도 높은 다양한 기능들이 있으니까 어, 충분히 돈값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다. 그렇게 비싸지도 않죠. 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프로모션을 진행하니까 어, 여기 보이시는 이 링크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어, 프로모션 코드 학봉을 집어넣고 어, 할인받을 수가 있습니다. CleanMyMac X와 같은 이런 관리 도구를 돈을 주고 유료로 이용한다는 의미는 그만큼 어, 내가 돈을 준 만큼 이 macOS를 관리하는 그 시간을 아껴가지고 어, 내가 작업하는데 투자를 하겠다는 의미고, 그게 아니라 내가 직접 일일이 어, 여기에다가 시간을 써가지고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자기가 직접 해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어, 저 역시도 이것도 이제 한두 번 해보고 뭐 이게 macOS 전문가도 아닌데 어, 일일이 매번 업데이트 하면서 어, 새로운 방법을 익혀가지고 관리를 한다는 게 어, 사실상 쉬운 일은 아니죠. 어, 이왕이면은 이렇게 할인 프로모션을 할 때 하나 구입을 해 두시면은 한 일 년 동안 그 관리하는데 신경 크게 안 쓰시고 어, 내가 원하는 작업에만 집중을 할 수가 있는 어, 그런 점이 좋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CleanMyMac X라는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오늘 한번 리뷰를 해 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더욱 즐겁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